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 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김배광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오십육에서 오십팔 장까지 말씀입니다. 중심구절은 이사야 오십육 장 일에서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아멘. 이사야 오십오 장까지가 회복의 말씀이었다면 오십육 장은 회복될 여호와의 백성에게 합당한 모습이 무엇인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정의와 공의를 상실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과 회복의 길로 들어선 이스라엘은 정의와 공의를 지키며 의를 행해야 합니다. 특별히 삼 절에서 나타나 있듯이 새롭게 회복된 시대는 더 이상 민족적 혈통이나 육체의 온전함을 언약 백성의 자격으로 삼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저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의롭게 행하면 당신의 언약 백성으로 인정받을 뿐 아니라 여호와의 집에서 기뻐하게 하실 것이며 그들의 제사와 기도를 받으시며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영원히 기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회복의 메시지가 선포되는 가운데서도 몰지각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 절부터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무능하고 탐욕스러우면서 자기 만족에 빠져서 백성을 여호와의 길로 인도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모습과 상반되는 실제 이들의 모습 사이의 괴리를 보면 이스라엘은 여전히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순과 간격을 해결할 유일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의 죄악된 모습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회복과 통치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은 여호와의 구원을 앞두고 여전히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이스라엘의 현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등장하는 무당의 자식, 간음자와 음녀의 자식들, 패역의 자식들, 거짓의 후손이라고 불러지고 있는 이스라엘은 말씀 그대로 영적으로 심각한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일 절에 기록된 대로 의인이 죽어가는 상황을 개의치 않으며 오 절에서 칠 절, 십 절에 기록된 것처럼 곳곳에서 이방 종교의 음탕한 의식을 서슴지 않고 끊임없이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보며 오랫동안 잠잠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오랜 시간 동안 이방신들을 쫓으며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마음에 두지도 않았던 이스라엘에게 침묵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그들이 의지하고 숭배했던 우상숭배의 무익함을 보이기 위해서였고, 두 번째로 그들의 죄악이 차고 심판이 임하실 때를 기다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땅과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패역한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십사 절에 이스라엘이 돌아올 대로를 수축하라는 명령은 그들을 회복시키려는 여호와의 결단을 나타냅니다. 지극히 높은 하나님께서 비천한 자들을 찾아오시고 스스로 패역의 길에서 돌이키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고쳐주시고 회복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육 절에 나와 있듯이 패역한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혼과 혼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를 버리지 않듯이 사랑으로 이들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 애정을 거두지 않으시고 이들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열심은 여전히 패역하여 자기의 길을 가는 자들까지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고치시고 인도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하여 그들에게 위로를 회복시키시고 절망과 고통이 가득했던 그들의 입술에 평강의 노래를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회복의 때는 영원하지는 않을 것이며 끝까지 여호와께 돌아오지 않고 죄악된 길을 고집하는 악인들에게는 평강이 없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기대하시는 예배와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형식적인 경건에 빠져 있으면서도 여호와께서 자신들의 금식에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불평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에게 자신에게 응답을 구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고 있지 못한 죄악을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육 절부터는 참된 금식에 대하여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표면적 금식이 아니라 이웃사랑의 모습에서 나타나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팔에서 십이 절은 참된 금식을 하는 자들에게 주실 복을 말씀하시는데, 어둠에서의 회복, 질병에서의 치유, 하나님과의 임재와 관계의 회복의 복이 임할 것이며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공급이 충만하게 흐르게 하심으로 이들과 이들의 자손들이 살아갈 땅과 터전이 회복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십삼에서 십사 절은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들이 안식일을 잘 지켜 행할 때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즐거움을 누릴 것이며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는 높아질 것이며 언약 백성의 기업으로 기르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우리의 모습을 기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패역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회복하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 뒤에 이제 그들에게 요구되고 있는 하나님의 기대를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예배가 변화되기를 원하시며 이들의 삶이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온갖 우상숭배와 혼합되어서 본질을 잃은 채 형식만 있었던 이들의 예배가 이제는 진정으로 하나님 한 분만을 높이고 존귀 여기는 예배가 되기를 원하셨고, 행함이 없었던 이들의 종교적인 삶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진실된 모습으로 나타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기쁨 가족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우리들의 예배, 구원받은 우리들의 삶을 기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놀라운 십자가 복음으로 받은 구원의 은혜에 충만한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받은 놀라운 용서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또한 이웃에게 베풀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기억하며 구원받은 우리의 모습을 기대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기쁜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